소중한 그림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복원은 새로운 것을 만들거나 무언가를 더해서 아름답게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복원은 새롭게 아름다운 모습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원래 아름다웠던 모습을 찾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아름다움을 복원하다.
사람들은 정말 예쁜 피부를 보면 아기 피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누구나 아기 피부로 태어납니다. 예쁜 피부가 된다는 것은 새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원래 예뻤던 자신의 피부를 복원해 찾는 것입니다.
피부 본연의 힘에서 답을 찾다. 골든 다이아몬드 트라이앵글 구조로 극대화된 플라즈마 효과. 노존 콜드 플라즈마 기술로 피부 자극 없는 이십칠 도의 콜드 플라즈마. 피부 장벽 세포 사이를 넓혀 피부 깊숙이 피부를 위한 성분을 보내는 플라즈마 효과. 기준치 사분의 일의 오존 발생량. 에르모듀만의 노존 콜드 플라즈마 효과로 피부 본연의 힘을 복원하다. 이제 나의 피부 시간은 거꾸로 간다. 피부 속부터 시작되는 변화. 내 피부를 위한 플라즈마 기술의 정점을 향해.
예쁜 얼굴이 되고 싶다? 아니, 난 원래 예뻤다.
흔적 없이 예뻐지자. 에르모듀. 다시 찾은 예쁜 내 얼굴.